우리를 어떻게 그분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는지 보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인 말씀 공동체입니다. 우리 모두 이 사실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함께 하시기를. 아멘. 좌우 앞뒤 인사 나누실 때 어, 이렇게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주보에 기재된 대로 오늘은 왕이신 그리스도의 주일입니다. 교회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시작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합니다. 다음 주일부터는 어, 우리의 달력상으로는 일월부터가 새해이지만 교회력상으로는 다음 주일부터가 신앙의 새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시작은 뭘로 시작하냐? 대림절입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로부터 출발을 합니다. 오늘은 언제냐? 그 모든 절기가 끝나고 마지막 다시 진정으로 이 땅에 오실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날로 맞춰집니다. 그러니까 교회력의 신앙의 시작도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신앙의 마지막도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교회력이라는 절기를 통해서 그냥 글자만 써놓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신앙의 여정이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를 늘 기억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왕이신 그리스도의 주일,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은 총 세 개로 구분이 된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첫 번째 창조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말의 시간이 있습니다. 바로 그 사이가 또 있죠. 바로 이것을 역사적 중간기라고 보통 표현합니다. 창조도 그렇고 종말도 그렇고 그 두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자기의 능력, 자기의 권세를 가감없이 펼칩니다. 제한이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이 뚝딱뚝딱 이루어집니다. 즉 말씀의 통치가 일어난다는 말이죠. 절대적인, 절대 주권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납니다. 그럼 문제는 바로 그 사이에 있겠습니다. 역사적 중간기라는 이 시간 말입니다. 그 시간은 지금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간입니다.
이 중간기의 시간은 어떻습니까? 이 시간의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즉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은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부재하기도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나타나는 자리가 있기도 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나타나지 않는 아주 절망적인 어둠의 자리 또한 존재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신학적인 용어로는 이미와 아직이라는 단어로 이 상황을 표현하죠. 이때는 하나님의 주권과 권능이 드러나기보다는 도리어 하나님은 종말과 재림의 시간이 도래하기까지 바로 이 역사적 중간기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을 통하여 자신의 대리자로 삼으십니다. 그리고 이 땅 곳곳에 아직 도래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일어나도록 하는 대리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일을 성취하는 일들을 행하시는 시기가 바로 이 역사적 중간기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금 여기에서의 삶은 전쟁터입니다. 치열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처럼 보이는 시간과 장소도 있고 어떤 곳은 전혀 발견할 수 없는 자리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곳은 사실 전쟁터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성경을 향해 눈을 돌려봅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도 성경은 한결같이 하나의 진실을 끝까지 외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힘에는 끝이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힘에는 끝이 있고 진짜 왕은 하나님 한 분뿐이다라는 동일한 진리를 한결같이 선포해 줍니다. 여러분, 창세기를 보십시오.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에 무너져 타락합니다. 뱀이 이긴 줄 알았지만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밟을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출애굽기를 보십시오. 파라오의 권력이 영원할 것 같았으나 그는 홍해 깊은 곳으로 사라져버립니다. 다니엘은 제국을 무너뜨리는 뜨인 돌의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마지막 성경은 선포합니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었도다. 이것이 바로 오늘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모든 것에는 같이 한번 선포합시다. 끝이 있습니다. 모든 것에는 끝이 있습니다.
그리고 참된 왕 예수 그리스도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제 아무리 강력해 보이는 세상의 권력도 지금 여러분을 짓누르는 고난과 절망의 시간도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세상의 헛된 왕을 그렇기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권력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보이지 않으나 지금도 다스리시며 마침내 오실 영원한 왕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라고 오늘 이 주일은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말씀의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그분의 백성입니다. 왕이신 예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오직 왕의 다스림 아래에서만 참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참된 왕이신 그분의 통치 아래에 살아가는 삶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런 존재로 부름받은 이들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에스라, 학개, 그리고 계속해서 느헤미야 말씀을 묵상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는 지난 느헤미야 삼 장에서 재건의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모든 것이 손발이 맞듯이 딱딱딱딱 이루어지는 장면을 보았죠. 대제사장부터 저 평범한 상인 여인들까지 섞여서 돌을 날랐습니다. 망치 소리, 기합 소리가 성벽을 따라 마치 리듬을 형성하듯이 일사천리로 뭔가가 이루어지는 듯한 현장을 보았습니다. 그 다음은 누구지? 그 다음은 뭘 해야지? 서로가 서로를 부르는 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마치 거대한 돌의 교향곡과 같은 장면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사 장에 서게 됩니다. 이 사 장의 말씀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그 리듬을 찢어버리는 날카로운 소음이 들려옵니다. 대적들의 방해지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하나님이 뜻하신 일들이 궤도에 오르기 시작할 때에 사탄은 결코 팔짱을 끼고 구경하지 않습니다. 거룩한 역사가 일어나는 곳에는 반드시 거센 마찰음이 발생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 소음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다시 악기를 조율하고 연주를 이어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들의 첫 번째 공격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존재를 무너뜨리는 조롱입니다. 이 절을 보시면 산발랏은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라고 비웃고 있습니다.
이어서 도비야가 결정타를 날립니다. 저들이 쌓는 성벽, 여우 한 마리가 올라가도 무너지겠다. 얼마나 비웃는 모습입니까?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비판이 아닙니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행하는 모든 일은 뭐하다? 쓸모가 없다. 가치가 없다. 너희들이 힘쓰는 모든 일은 무용지물이다. 어떠한 영향력도 미칠 수 없다라고 하는 존재 가치에 대한 모욕입니다. 사탄의 전략은 이렇게 교묘하죠. 백성들의 마음에 자괴감을 심어서 스스로 성벽 쌓는 손을 놓게 만드는 겁니다. 한참 손발이 맞아서 성벽을 쌓는데 분위기가 흐름을 타서 막 올라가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거기에 찬물을 끼얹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들의 손이 약하게 되었다는 말은 근육에 힘이 빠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내가 하는 일의 의미를 잃어버렸다는 뜻입니다. 하는 일의 의미를 잃어버렸다. 사람이라는 존재는 밥만 먹고 사는 존재가 아니죠. 의미를 먹고 삽니다. 공감하신가요? 의미를 먹어요, 의미를. 집에서 하는 일이 보잘것없어 보여도 반복적으로 그 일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마음 안에 난 누구, 나는 왜 이걸 하고 있지 질문이 있는데 그럴 때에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면 마음이 무너져 버립니다. 분명히 할 수 있는 힘은 있는데 더 이상 그걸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더 강력하죠. 똑같습니다. 사람은 밥만 먹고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의미를 먹고 삽니다. 내가 흘리는 이 땀방울이 가치 있다는 확신이 있을 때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저들의 조롱은 그 확신을 갉아먹습니다. 너가 하는 일은 헛수고야. 그 말이 가슴에 박히자마자 저들의 손에서 뭐가 빠져버린 거예요? 힘이 빠져버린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악한 시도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을 바라보는 동시에 사탄이 말하는 그 길과는 정반대의 길을 가야 합니다. 서로의 잃어버린 가치를 찾아주며 손을 강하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선포해 봅시다. 손을 강하게 하는 사람들. 손을 어떻게 하면 강하게 할 수 있을까요?
아침에 간혹 아이들 차량으로 이렇게 학교를 태워다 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아파트 입구를 딱 나오면 늘 한결같이 그 앞에 서 계시는 어, 아저씨가 한 분 계시죠. 경비원 아저씨죠. 경광봉을 들고 차량을 이렇게 이렇게 빨리 가라 할 때 사인 주시고 날이 추우나 더우나 변함없이 그 자리에 서 계십니다. 저는 한결같이 그분들 향해 이렇게 고백합니다. 참 고맙습니다. 창문을 내려서 감사합니다. 늘 감사합니다. 아파트 라인에서 청소하시는 아주머니들을 볼 때도 고개를 숙여 인사합니다. 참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 말 한마디가 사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짧은 말 한마디가 사실 사람을 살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그 말을 들을 때에 그동안 수많은 차들이 지나갈 때 그냥 도구적인 존재로만 서 있던 그들의 행위 자체가 한 존재를 통해서 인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아, 내가 하는 일은 헛되지 않는 거구나. 아, 내가 여기 서 있어서 나는 역시 필요한 존재이구나. 처졌던 어깨가 펴지고 손에 쥔 경광봉에 다시 힘이 들어갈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일상에는 자본의 계산기로는 증명되지 않는 소중한 흔적들이 참 많습니다. 돈으로 환산될 수 없는 것들이 많단 말입니다. 돈으로만 환산하는 시대 속에서 우리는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그 어떤 지지와 격려 위로 없이 외딴 섬처럼 홀로 자기 스스로 지탱하며 서 있는 사람들이 가정 안에도 있고 직장의 터전에도 있고 우리 일상의 자리에 많습니다. 그런 거룩한 상상을 저는 해봅니다. 누군가의 손을 약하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누군가의 손을 강하게 붙잡는 사람들로 가득 찬 세상 말입니다. 알아줌, 환대, 따뜻한 눈빛, 정중한 언어, 배려하는 행동, 타인의 존재를 세워주는 우리의 일상에 대한 아름다운 그림 말입니다. 그때 우리는 돈이 아닌 존재의 의미를 먹고 사는 거룩한 나라, 그리고 일상의 삶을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사람의 손을 강하게 하는 사람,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 보니까 조롱이 통하지 않자 대적들은 실질적인 위협을 가해옵니다. 사방에서 포위망을 좁혀옵니다. 그런데 정막, 정작 진짜 위기는 외부가 아니라 내부의 입에서 터졌습니다. 십이 절을 보시면 그 대적들의 근처에 사는 유다 사람들이 아마 사람은 물들기 쉬운 존재라는 것을 이 대목에서 보게 됩니다. 그 대적들의 근처에 사는 유다 사람들, 근처에 살다 보니까 자꾸 보고 듣고 만나고 경험하다 보니까 사람이 어때요? 점점 물이 든 거예요. 오늘 우리가 무엇을 보고 듣고 만나느냐는 우리의 삶을 결정합니다. 참 중요하다는 이야기겠죠. 그 근처에 사는 사람들이 찾아와 열 번이나 반복해서 외칩니다. 같이 지금 힘을 모아서 성벽을 쌓아가도 모자랄 판에 와가지고 열 번이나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그들이 쳐들어온다. 우리는 끝났다. 도망쳐라. 이것은 정보가 아니라 공동체를 마비시키는 공포의 바이러스와 같았습니다. 이제 틀렸어 라는 패배감이 전염병처럼 퍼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려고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이 감동을 주셔서 깨닫게 해주신 대로 내 마음을 던져서 아 그래 이렇게 살아가 봐야지 라고 마음에 작정을 하고 순종하려고 할 때 이러한 방해는 반드시 존재합니다. 어둠의 권세가 가장 싫어하는 흔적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그대로 실현되는 자리를 가장 싫어하죠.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는 자리가 어디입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드러나기 시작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숨쉬면서 세상의 가치나 세상의 사상, 세상의 흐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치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한 존재를 통하여 드러나기 시작할 때 악한 역사는 더 발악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이런 방해가 있다고 당황해 하지 마십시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이상한 겁니다. 거센 저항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지금 바른 길로 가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인 셈입니다. 이때 느헤미야는 백성들의 시선을 대적이 아닌 하나님께로 고정합니다. 사 절에서 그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도 한번 고백해 볼까요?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라고 기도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알았습니다. 대적들이 공격하는 것은 느헤미야라고 하는 한 개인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걸어갈 때 우리가 맞닥뜨린 대적자들은 우리의 대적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전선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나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싸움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의 위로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 서 있다면 대적하는 자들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겁니다. 이 전쟁은 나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싸움입니다. 내가 싸우려 하면 두려운 일이지만 하나님이 싸우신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는 더욱더 담대해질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만 분명하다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품고 인생의 여정을 걷는다면 우리의 방식이 하나님의 방식이 되고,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이 원하는 행동이 되고, 우리의 생각이 곧 하나님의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홀로 서 있는 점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선이 됩니다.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곧 하나님의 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온전히 서 있을 때 문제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으로 바뀝니다. 우리의 적은 하나님의 적이 됩니다. 삶의 지형이 완전히 바뀌는 것이죠. 오늘 느헤미야는 그런 상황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싸움임을 믿기에 느헤미야와 백성들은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십칠 절을 보십시오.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습니다. 한 손으로 일하고 한 손으로는 병기를 잡았습니다. 전투적 공동체의 모습이죠. 그들은 기도만 하지 않았고 일만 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했기에 기도했고 맡겨진 책임을 다하기 위해 밤새 뭐 했어요? 벽돌을 날랐어요. 간혹 그런 분들을 만납니다. 저는 하나님께 다 맡겼습니다. 집안에 가만히 계십니다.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겼어요. 기도원에 가서 기도만 하십니다. 과연 이게 바른 신앙일까? 진짜 신앙은 무엇일까요? 냉정하게 말하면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 방임이죠. 하나님, 당신이 알아서 하시오라고 강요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참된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거친 일상을 기꺼이 살아내게 하는 동력입니다.
하나님을 믿기에 땀 흘려 뭐해요? 삽을 드는 겁니다. 하나님께 맡겼기에 내 손에 들린 칼을 꽉 잡는 겁니다. 하나님 백성이 할 일은 두 가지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을 향한 신뢰, 그리고 치열한 성실입니다. 신앙의 여정이란 내가 존재를 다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삶이라고 정의 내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십구 절 이십 절에서 느헤미야는 말합니다. 나팔 소리가 들리거든 같이 한번 선포합시다. 그리로 모여라. 네, 성벽 공사가 넓게 퍼져 진행된 것이죠. 같이 붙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평소에는 흩어져 각자의 몫을 감당합니다. 그러나 나팔 소리가 울리면 하던 일을 멈추고 소리가 나는 곳을 향해 전력 질주합니다. 이것이 뭘까요? 저는 이 모습이 꼭 교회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개인의 삶의 자리에서 치열한 전투를 합니다. 정말로 혼신의 힘을 다해 싸웁니다. 근데 지칩니다. 사람은 지치게 돼 있습니다. 때로는 마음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정죄하거나 믿음 없다고 함부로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곁에서 해야 될 것은 정죄나 비난이 아니라 그들의 소리를 듣고 그들 곁에 가서 이어져 있는 겁니다. 같이 붙어 있는 거예요. 넘어지지 않도록, 디디고 일어날 수 있도록. 이게 교회의 모습 아닐까요? 신앙은 같은 소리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시대의 나팔 소리는 그들 각자를 살리는 생존 신호였습니다. 망치질을 하다가도 밥을 먹다가도 나팔 소리가 들리며 모든 것을 내던지고 뛰어야 했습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는 사랑하는 말씀의 동역자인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그 나팔 소리가 무엇인가요? 지체의 신음입니다. 공동체의 위기입니다. 우리는 평소 각자의 삶터에서 치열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소리가 들릴 때에 우리는 서로에게 달려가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혼자는 멀리 갈 수 없습니다. 혼자는 끝까지 걸어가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끈끈하게 연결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그 살벌한 위협 속에서도 그들이 버틸 수 있는 참된 비결은 바로 공동체였다는 것이죠.
몸은 멀리 있어도 나팔소리라는 약속 안에서 그들은 하나였습니다. 성령 안에 서로를 지키겠다는 마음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예수님은 건물이 아니라 당신의 피로 존재와 존재를 연결시켜 주셨습니다. 나와 너라는 고립된 점을 지우고 우리라는 거룩한 선으로 연결되는 것, 바로 이게 승리의 비결입니다. 이 모든 일의 중심에 이십사 절을 보면 느헤미야가 서 있습니다. 옷도 갈아입지 않고 쪽잠을 자며 최전선을 지켰던 리더자입니다. 번지르한 말이 아니라 고단한 삶으로 보여준 헌신이 바로 이렇게 공동체를 지킬 수 있었던 것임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조롱과 위협이라는 파도가 칩니다. 그러나 참된 공동체는 침몰하지 않습니다. 그 무너진 틈새를 온몸으로 막아서는 용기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지요. 조롱하는 세상 속에 서로의 손을 잡아주는 격려자가 되어 주십시오. 교우들에게도, 그리고 일상에서 만나는 스쳐 지나가는 이들에게도 다른 게 선교가 아니고 다른 게 복음의 삶을 사는 게 아니고 우리의 말 한마디로도 충분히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자본의 가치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그렇게 서로를 세워주십시오. 두려움 속에서도 담대하십시오. 이것은 우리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한 손에 삽을, 한 손에 병기를 들고 치열하게 일상을 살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나팔 소리가 들릴 때 지체 없이 서로에게 달려가야 합니다. 이번 한 주 우리가 살아내야 할 삶 변함없이 전쟁터일 겁니다. 지난주보다 더한 전쟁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우리의 선택의 영역이 아니죠. 하지만 그 전쟁터와 같은 삶의 현장에서 오늘 느헤미야의 말씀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무너진 틈새를 막아서는 거룩한 용기를 보여주십시오. 내 곁을 묵묵히 지키는 이들에게 당신이 있어 고맙습니다 라고 말씀하십시오. 그렇게 우리의 삶의 성벽을 기도로, 여러분의 성실한 삶으로 끝내 완공해 가는 저와 여러분의 한 주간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주님, 세상의 날카로운 조롱이 우리의 존재를 흔들고 두려움의 바이러스가 마음을 포위할 때 우리의 손은 자주 힘을 잃고 떨구어집니다. 그러나 오늘 무너지, 무너진 성벽 틈새에 서서 참된 왕이신 주를 바라봅니다. 비웃음의 소음 속에서도 서로의 손을 잡아주며 당신은 소중하다 말해주는 격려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한 손에는 고단한 일상의 삽을, 한 손에는 치열한 믿음의 검을 들고 오늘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목, 몫의 성벽을 잘 쌓아가겠습니다. 어디선가 나팔 소리가 들려올 때에 나의 안전보다 형제의 안위를 향해 달려가는 거룩한 연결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우리의 땀방울이 주님의 성벽이 되고 우리의 연대가 세상의 희망이 되는 그 나라를 우리 모두가 보게 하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왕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